자, 녹화 시작하고요. 일단 오늘 찍어볼 컨텐츠는 그립모드 개인전. 한번 이런 문화나 이런 트랙 라인 같은 거는 너무 이거 트랙이 너무 쉬워서 재미가 없으니까, 아니 잠깐만, 납치당해. 일단 이거 <laughs> 한번 할게요. 이거 오반데 재미가 없는데. 제가 웬만하면 랜덤 있는 맵으로 갈게요. 네. 일단 이 판 끝내고, 이거 납치당해버렸는데. 근데 사람들이 이게 드리프트 못하고 하니까 답답하고 재미가 없어가지고, 솔직히 재미 느끼거든요, 저는. 근데 재미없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몇 명 있어서 반복 퀘스트로 종 보석 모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한번, 오야, 공룡 안 밀려. 일단 랜덤방으로 갈게요. 공룡 보소 오지게 잘하시는데? 일단 랜덤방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너무 평화로운 게임이 됐어. 드리프트가 안 돼가지고. 오. 일단 <clears throat> 그립 모드에서 X엔진은 안 좋습니다. 여기 이런 트랙 같은 데는 괜찮은데, 다른 데 어려운 맵 나오면은 이게 게이지가 안 모여요. X엔진이 160 이상이 넘어야지 자동 게이지가 나와서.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강퇴를 당하네. 이지는 조금 거르자. 그래, 재밌게 해야지. 노멀 정도는 돼야지. 오, 하드 좋지. 하드 재밌지.
하자 하자 친구들아. 아유, 근데 풀밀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초반에는 부스터를 못 모아서. 자, 가봅시다. 그린 모드. 이건 인코스가 제일 중요해요. 이거 이렇게 아웃코스 타면은 느리기 때문에. 근데 이게 골스불이 약간 너무 치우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서 인코스를 더 많이 탈 수 있긴 해요. 약간 안정성이 조금 후달리긴 하지만. 오, 이분 잘한다. 이거 부스터 안 보이실 텐데. 와, 이거 직선에서는 빠르시겠는데? 듀얼 부스터가 이렇게 인코스 중요합니다. 그린 모드에서는 감속 당해도 인코스만 타면 돼요. 이렇게. 일단 골스불이 이게 아, 잠깐만, 아니, 뭐해. 아, 싫어. 부스터가 3칸이라서 되게 좋습니다. 거기다 이게 가장 빠른 속도라 느린 속도는 아닙니다. 부스터 썼을 때. 이렇게. 아, 이거 아웃코스 됐다. 인코스 타야 돼. 인코스. 한 명 공중에 날아가는데? 야야야, 뭐하냐. 오케이, 박았다. 이렇게. 아, 하나 못 썼네. 낭비했다, 하나. 한 번 더 쓸 수 있었네. 나 하드라서 일단 맵이 꼬불꼬불해서 재밌긴 하네요. 네. <clears throat> 솔직히 그린 모드 괜찮은 것 같아. 노드립전도 옛날에 많이 했어서 저번에도 나왔었거든요. 근데 괜찮아, 이거 모드가. 친구들끼리 놀면서 하기에는 딱 좋아요. 이게 할만해. 실력 차가 조금 있긴 하겠지만 일반 방보다는 심하지가 않아서. 아, 저도 이거 빨리 뽑겠습니다. 이거 오늘 뽑을 거거든요.
갑시다. 두 번째. 이제 세 번째긴 하지만 노멀, 이거 랜덤에서는 두 번째. 직제 갑시다. 이거 또 꿀잼 트랙 아닙니까 이거? 블로킹. 라인 블로킹도 은근 중요해요. 이게 드래프트 싸움도 있어서 인코스 타줘야 되고. 그리고 부스터는 최대한 한 개를 끝까지 쓸 수 있는 데서 쓰는 게 좋아요. 쓰다가 끄는 거 버리고 속도 줄여야 되는 부분에서는 살짝 애매하죠? 이런 데서 어차피 내리막이니까 속도 그대로 줄일 필요 없고, 요런 데서 써주고 내려가서 스무스하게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인코스 속도 줄이고 왼쪽에 붙었다가 오른쪽으로 중간 라인 타다가 내려가고 내려가고 돌고 돌고 여기서는 한번 돌고 한번 돌면서 부스터. 오케이. 여기는 맵을 뚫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부스터. 지금 뒤에 붓이 따라오는데 붓은 아마 꼬불꼬불해서 거기서 부스터 게이지가 안 보여가지고 아마 제가 이길 것 같아요. 부스터 부족할 것 같거든요, 저분은. 이게 차이가 심해가지고 이런 어려운 맵들은 지우 엔진이 좀 더 좋습니다. 얘는 부스터가 100 이상만 되면 자동 게이지가 충전돼서 내려간 다음에 속도 줄이고 인코스. 아 근데 멘티스도 살만하더라고요. 멘티스는 일단 뒤뚱뒤뚱 되는 게 없으니까 여기서 부스터 어차피 남으니까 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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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면 1등.
아, 근데 이번에 진짜 너무 잘 뿌리더라. 카트에서. 한 달 동안 80시간 채우면은 일단 레전드 카트바디를 그냥 주거든요. 그리고 지금 빙고 뽑으면은 붓도 엄청 잘 나오고 케베로스도 엄청 얻기가 쉬워요. 확률이 전에 있었던 붓에, 아니 그 붓이래. 파라곤 같은 종 뽑기의 확률이 아니라 조금 하향시켜서 잘 나온답니다. 되게. 그래서 지금 많이들 갖고 있죠. 일단 반복 퀘스트로 한 개씩 주고 유포석도 4개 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분 골스볼에 타시네. 가자, 가자. 갑시다. <clears throat> 아, 병마요. 이건 약간 블로킹도 필요해요. 따라오는 사람 있으면은. 갈게요. 와, 큰일 났다. 오케이, 인코스. 아, 이거는 엑스엔지 좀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 이게 심하게 감속되는 부분이 없어서 부스터가 웬만하면 거의 똑같이 모일 거거든요. 이렇게 몽땅 라인 막아주고. 아, 잠깐만. 여기서 한번 수작 부리고 밀어버리고, 여기서 바로 부스터. 아웃에서 in 들어가고 속도 줄인 다음 들어가요. 예, 스무스하게 가고 속도 줄이고, 그럼 여기서 돌고 돈담 부스터. 이렇게. 여기서 꼭 안 써도 되겠다. 여기서 한 번 더 써도 되겠네. 2렙 저렇게 하면 되고 1렙은 여기서 쓰는 게 낫겠다. 여기서 부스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뒷키를 잡더라도 인코스는 타야 된다는 거. 차이가 심해서. 오케이. 인코스 타고 부스터.
일단 골스불이 일단 뒤뚱뒤뚱 거려서 잘 꺾여요, 확실히. NTS도 코너링이 높아서 잘 꺾이긴 하는데, 아까처럼 2렙이니까 이렇게 해서 마무리. 참 쉽죠? 그립모드 1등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재밌다. 이게 진짜 시스템으로 드리프트 막아버리니까. 와, 2분 때 끊으니까 리타가 나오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막판 하고, 그럼 거의 5판 정도 했죠? 5판 했죠? 킥, 오케이. 갑시다. 이번엔 좀 잘하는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야, 신들의 세계. 이거 제가 좀 살짝 약한데, 맵이. 그래도 1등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이거 아웃라인 너무 빠졌다. 이것도 엑센진이 좀 좋은데. 여기도 감속 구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서 부스터 쓰면 안 돼요. 내리막이라 어차피 빠르거든요. 째끼고 여기서 부스터. 이게 좀 더 빠른 것 같더라고. 전에 1대1 해봤는데, 그래서 일단 인코스 타주고, 여기서, 오, 뭐야. 너무 많이 올라가면 라인이 밀려가지고 안 좋아요. 인코스. 인코스 한 번 더. 아, 이거 살짝 빠졌다. 누가 여기 부스터 쏘고 오냐, 여기. 여기서 부스터입니다. 그래서 버티다가, 버티다가, 지금 부스터. 와, 엑센지, 듀얼 부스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인코스 타주고 부스터 쓰고 박는 것보다 나으니까 이렇게. 이거 인코스 잘 탄다면 바로 부스터. 이렇게 마지막 블로킹. 쫄로 가시네. 그래도 1등. 다행이다. 이렇게 인코스만 잘 타시면은 1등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부스터를 직선에서 쓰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해요. 부스터 낭비 안 하는 게. 한 판에 쓸 수 있는 부스터가 정해져 있어서. 그리고 직엔진 타는 게 좋다. 자, 여기까지 그린모드 오늘 달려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